안녕하세요. 오랜만에, 진짜 오랜만에 제가 포고를 켰는데요. 와, 이 포켓몬 뭐시, 뭔지 아십니까? 야, 이게 뭐냐면은 진짜 귀한 포켓몬인데 이번 시즌에서 또 새로 풀렸죠. 이번 시즌에서 어 뭐야? 오잉? 뭐지? 이번 시즌에서 칠 킬로미터 아래 가지고 칠 킬로미터 아래서 일성으로 카르본이 부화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벤트가 끝나서 그런지 알 부화거리 두 배도 사라졌고 여기 일성이었던 게 이성 코산으로 바뀌었네요. 무튼 카르본을 검색한다면 카, 르 여기 있네요. 진화형을 표시. 크, 이것 보십시오. 이게 배경에 파랑색 있잖아요. 이게 방금 잡은 거고, 어, 정확히는 방금 뽑은 거고 라고 말하는 게 맞겠네요. 카디나르마, 이제 파라블레이즈만 진화시키면 되죠. 얘가 현재 제 파트너. 왜 파트너냐? 지금 고스트한테 삼십 마리 이긴 다음에 사탕 조금만 더 모으면은 파라블레이즈로도 진화할 수 있게 됩니다. 카르본 진짜 너무 귀여움. 그리고 진화하면 간지 철철 나는 카디나르마가 되죠. 참고로 고스트는 일곱 마리밖에 못 깼는데 왜 에스퍼는 이렇게 쉽게 깰 수 있었냐? 빠바밤 빠바바밤, 바로 이 블랑쉬 때문이죠. 블랑쉬의 마스터리그에 들어가면은 스익 엔트리가 스이쿤, 그 다음에 메타그로스, 그 다음에 프리저거든요. 프리저 대용 칠색조, 스이쿤 대용 종이신도, 그리고 메타그로스를 칠색조로도 잡을 수 있는데요. 혹시나 얼음엄니 기술이면 종이내구인 종이신도가 말 그대로 종이가 되기 때문에 상대 스킬이 얼음엄니라면 메시붕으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하여튼, <clears throat> 하여튼 요약하면은 카르본이 나와서 카디나르마로 진화시키면은 사탕 다 모았는데 퀘스트를 깨려면은 블랑쉬 마스터리그를 들어가서 노가다를 해야 된다. 그리고 할 거면은 이 파티를 써라 로 할 수 있겠네요. 자, 제가 카르본 카디나르마를 되게 엄청나게 좋아하는 포켓몬인데요. 그래서 피규어도 있죠. 오, 싱크로율! 싱크로율, 싱크로율! 와.
어, 갑자기 또 논제에 벗어나서 피규어 자랑이 돼볼, 될 뻔했네요. 무튼 아래서는 지금 아래서는 지금 포켓몬이 카르본이 더 이상 안 나옵니다, 이제. 그래서 제가 조금 카디를 강화를 시킨 다음에 강화를 시킨 다음에 좀 남는 사탕은 부화해서 나오는 걸로 나머지 카르본을 진화시키려고 했는데 어, 그게 안 되겠더라고. 이상한 사탕으로만 모아야겠더라고. 어, 이제 뭐하지? 이제 뭐하지? 심심한데 일단 카디나르마 성능 체크! 처음에 카르본을 샌드백으로 내줍시다. <clears throat> 왜 카르본을 샌드백으로 내냐 물어볼 수 있는데 이게 괜히 그런 게 아닙니다. 이거 보세요. 이러면은 보세요. 얘가 에이아이이기 때문에 이거 보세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내면은 얘가 한동안 공격을 안 하게 되죠? 그걸 노린 겁니다. 오, 쉴드 엄청 크다. 제가 이 장면을 제가 직접 써볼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제가 생각하지 않았어요, 제가. 이야. 저 유튜브에서 포켓몬 카디나르마 보면은 저 진짜 완전 막 흥분해하고 와 이게 진짜 있을 수 있는 일인가 하면서 막 진짜 막 부러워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거를 제가 직접 또 써보네요. 좀 카르본 나올 때까지 존버한다 좀 그런 마인드로 이키 부하장치 슈퍼 부하장치인가? 하여튼 그걸로 좀 많이 했는데 놀랍게도 어제 두 마리 그리고 오늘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. 오, 평타 폭포르기 뭔데? 제발 진흙 뿌리기만 아니어라 제발! 오, 좀 뭔가 못 보는 사이에 사이코 쇼크 좀 이펙트가 바뀐 것 같네요. 에이, 카디나르마 하면 역시 와이드 포스죠? 사이코필드, 그 다음에 와이드 포스. 어, 아직 안 죽었네. 마무리는 활활바로. 심지어 우리는 베스트 파트너이죠. 좀 있으면 플래티넘이구나.
얘 고스트 쪼무레기면 좋겠는데. 어, 악쪼무레기다. 악타입이면은 고스트도 줄 수 있으려나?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, 아니다. 어, 그래서 이번엔 뭘 할 거냐? 제가 알다시피 제 마이, 마스터리그를 엄청 못해요. 알다시피는 아닌가? 지금 씨피 높은 포켓몬들이 대충 이 정도 있는데요. 뭐 당연히 기력의 조각을, 와우, 진짜 많아졌네. 사실 방금 못 찍어서 그렇지 방금 레벨업 했거든요. 트레이너 레벨. 대충 한 이 정도면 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일어나 좀만 회복 좀 해주고. 뭐야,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 진짜 많이 죽었네요. 자, 그래서 제가 마스터리그를 이길 가능성은 없습니다. 그래서 뭐를 할 거냐? 짜잔! 상대에게 좀 자랑 같은 걸 할 겁니다. 카디나르마를 일단 넣고 활화르바 베스트 파트너, 그리고 카르본을 넣어줍시다. 이렇게 해서 이번에 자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틀이 목적이 아니다. 상대에게 나의 활화르바와 카르본 계열을 자랑하는 것이 목적이다. 이거 좀 옆에다 두고 싶은데. 오, 마침 격투 타입이 나왔어요. 뭐야? 아, 진짜 비겁하게 그러지 마라. 아, 심지어 물이네? 야, 심지어 상대 빨간 갸라도스네? 상대 아마 카디나르마 포고에서 처음 볼 것 같아요. 아, 격투 타입이어가지고 에스퍼 타입한테 약점인데. 하필 지금 시즌이 하이퍼리그가 아니란 말이죠. 씨피 두 배 차이 모임. 어, 이거 막았다, 상대.
상대도 진짜 황당할 거예요. 좀 부러움과 황당함과 좀 그런. 니트로 차지로 쉴드만 빼자. 쉴드만 빼면은 카디나르마 사이코쇼크로 좀 딜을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은. 아오! 이거 평마 당하는 거 아니지? 평마! 당한, 다, 당해버렸네요. 차징을 맞아야겠지? 어, 제발, 제발! 이걸 싸쇼를 쓰고 간다고! 제발 막지 말아주세요. 어, 진짜 안 막는다고?